오케이, 여기 두 명 쓰셈. 자, 이제 분대 찢읍시다.
형이 금박질을 지나서
한 명 한 명 거울 보고 있는 사람 누구야?
나.
빨리 와.
<laughs>
자기애가 강하네, 자기.
씨발, 딱 봐도 형사병일 것 같았어, 저거.
나 혼자 다 씨발 3렙 깜빡인데 나랑 한이만 그거네 2렙.
이상한 그
2렙이 짱이지.
우리 미러건 와보세요.
잠깐만. 아, 야.
3렙 어디서 바뀌어?
어?
3렙 갑바 어디서 봐?
갑바 여기서.
어떤 거요?
기본으로 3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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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고 있어.
아, 중갑. 아, 나 중갑.
어, 중갑.
미러건 두 명 서봐.
어디로? 아, 아니 나도.
여기. 아까 두 명 서보셈. 거울 좀 와봐.
잠깐만.
아, 말 존내 안 들어.
아니 저 새끼 자꾸 거울 보는데요.
아, 저거 다
죽일까 봤어?
아마 진정해.
나 총 개조 좀 시켜야 돼가지고.
진정의 단나를 칸.
아니 총기 개조시켜야 되는데.
아, 아니, 전에 쓰던 총 있을 거 아니야.
아, 그거 지금 그거 어제 해체시켜놨어.
해체시켜놨다고?
구라치지 마세요. 새 총 쓰고 싶어서 그런 거잖아.
잠깐만, 나 뭐 좀 가져올게.
우리가 님을 언제나 얼마나 오랫동안 봤는데 또 구라를 칠라 그러네.
진짜 씨.
<laughs> 걸려 걸려 불었구만.
뻔해, 뻔해. 아니,
거의 10년 돼가는데 씨발 그걸 모르는 우리가
<laughs>
우리가 그걸 모르겠냐고, 씨발.
모르겠노?
병신도 아니고.
오케이, 됐어. 나 준비됐어.
아니, 어디 갔음? 아니, 이거 아닌가? 미러건, 아니, 열랑 여기 써보세요. 오케이, 이제 분대 찢을 거임.
3, 2, 5. 아무데나 가세요. 난 여기 갈 거야. 나 여기. 씨발 혼자 되나 봐. 방패. 오케이, 2대3. 2대3을 찍을 거야. 거기 분대장 정하세요. 우리 분대장 방패. 우리 분대장 방패. 분대장 방패가.
뭐야, 내가 분대장임 그러면 씨발?
어, 분대장.
님들 분대장임.
<laughs>
나 미필이라 이런 거 못 알았는데.
아.
아, 아, 님 훈련소 경력 있잖음.
<laughs> 아,
근데 제식 훈련밖에 안 받아봐.
어,
아, 지금 그러니까 지금 뭐야, 현역 3명이 지금 공익 2명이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사람 빼, 이 사람 공군이야.
근데 게임은 이런 게임은 내가 제일 많이 하고.
그렇긴 함. <laughs>
이 아저씨 대전차병이 안 돼.
하나, 하나, 하나. 넌 나랑 같은 팀이야. 이 사람들 세 명이 우리 두 명. 미필로 공공 게임 제일 많이 하는.
브라보 6에게 알린다. 목표는 주 건물 안에 있다. 지휘권을 인계한다.
브라보 6, 작전을 시작한다. 물러서! 이 손을 더럽히고 세상을 깨끗하게 유지한다. 그게 우리 임무다.
하나 일로 와봐. 넌 나랑 일로 가야 돼.
Hands up. Hands up.
야,
Hands up now. This is the police.
아니야, 저쪽은 사람이 많잖아.
Police, put your hands
세 명이잖아.
아, 아니 그니까
우린 두 명이니까 좁은 데 가려고.
좁아서 방패 있어야 될 텐데 이쪽.
좁은 데는 방패가 들어가야죠.
Hands up.
있습니다.
총 있음.
야, 어디 갔지?
경계.
야, 나 map 족보 걸렸는데.
Hands up now.
어, 됐다. 어, 라이트 씨발.
홈 버튼이
저기다 저기다. 뭐 뛰어다니는
사람 너 시민 중인 거 아니지?
아니야, 총 들었어. 죽여도 돼.
야, 우리 분대 어디 갔노? 나 미안했노?
Police, put your hands up. Police, hands up. Put your hands where I can. Arms outstretched.
총 내렸음? 오케이, 확인.
내렸습니다.
Arms outstretched.
사살.
나 총 줄 거야. 경계.
전방에 총 있으면
Arms outstretched.
야, 인질 쏘면은 아니.
이 니그로 새끼 이거.
Police, hands up.
묶으세. 어, 앞에 저 하나.
저거 저거 뭐야?
Police, hands in the air.
방탄복 입고 있는데 저거.
Hands in the air.
저 일단 조준하고 있어보세요.
뭐 어딨냐 우리 팀.
Hands up now.
오케이, 오케이.
Get down and show me your hands.
야, 나 길 잃었다. 좆됐다. 키 바꾸다가 안녕?
뭐야?
Put your hands in the air.
왜? 어, 뭐야?
Hands up.
어, 뭐야?
우리 지하 안 들고 온 거 아니?
우리 big barrel 안 뚫었다.
아니, 야, 이 개.
Underbarrel 안 뚫었다.
아니 왜 underbarrel로 일로 가면 underbarrel로 가야지.
아, 가자.
All done. Contact.
좋아요.
Hands in the air.
야, 이쪽에 사람 무조건 있더라.
Hands up. Get down and show me your hands.
밑에 있어?
어, 밑에 하나 있어.
Police, hands in the air. Put your hands in the air.
야, 이 새끼 갑자기 순간이동이.
사람.
Copy that entry team. Notifying morgue. 사이즈 clear.
올라갔어요.
무기 진입하고.
내가 볼게, 내가
Got him. Cuffed and secure.
그 라이트 낀 사람 night vision 한 겨루지 마라 그거. 아무것도 안 보인다.
You want it? Hands up.
우리 레이저끼리 보이니까 조심하자. 일단 여기 그 뭐냐 미러건 맨 뒤로 빠져.
냄.
아.
잠깐만, 우리 아까 저기
나
야, 우리 방패 어디 갔음?
터널 뚫고 왔어. 땅굴로 온 거야 하나?
아, 우리 땅 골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일렬로서 일렬로서.
all clear. 자, 다 보고했지?
보고 있음 보고 있음.
용의자 보기 다 했지?
야.
어.
야, 오다가 저 총 했지?
어, 아마 했을 거임.
약간 딴 거.
다 했을 거야.
자, 재정비 재정비.
자, 재정비.
총알 R키 꾹 눌러서 확인하고. 오케이, 완료.
완료. 방패 진입.
내가 뒤 보면서 갈게. 내 맨 뒤.
네.
아니야 아니야. 맨 뒤에는 미러건 보라해.
아, 미러고로 해. 오케이.
미러건이 맨 뒤로 보라.
전진합니다 전진합니다.
전진 전진.
내 3선 쓸게 3선.
Police, down and put your hands
먼저 하나.
총 내려, 총 내려.
up. Put your hands in the air.
Hands up hands up.
Police,
전방 방패 전방 방패 전방.
내가 묶을게. 강원이랑 지영진이.
칼 조심, 칼 조심.
맨 뒤에 두 명.
Police, hands in the air.
붙고 따라와.
아, 신고했어.
이동한다.
아, 수고했어.
Arms outstretched. This is the police. Hands up.
나갈 때 조심해야 돼.
나랑 경필이랑 그러면 switching하자. 계속 3번 4번.
존나 위험하다 거기.
아, 볼루.
오,
잠깐만.
이쪽 있더라고.
아, 왜 아래쪽에서 반짝반짝거리냐?
뒤에서 날 쐈어 씨발.
제가 안 쐈음. 제가 안 쐈음.
우리 2번 누구야?
2번 내가 안 쐈어. 나 이 사람 안 맞췄어.
나 왜 피가 총알 날라왔는데.
나 제일 뒤에 있어.
이거 아마
경필이가 맨 뒤구나.
어.
몰랐네. 나 경필이가 3번인 줄 알았어. 한이랑 나랑 switching하자 그러면 3 4 3 4 이런 식으로. 방금처럼 내가 인질 묶고 있으면 네가 3번으로 가는 거야.
방패 좀만 천천히 가보세요.
아직까지는 괜찮아. 이제 위에 올라가면 문제지.
오케이.
거기 그냥 대기하지 말고 양쪽으로 그냥 들어가서 찢자. 거기 내가 생각해봤는데 그게 가장 나은 것 같아.
그거 shotgun 안에 원빵 나음 그거. 저번에 해봤는데.
나 일단 충격 수류탄. 사살. 진입 진입. 좌측 경계. 좌측 경계 하세요. 저희가 우측. 좌측 경계. 우측 저희가
clear. 다시 clear.
한번 한 명 있어.
어, nice.
우측 clear.
Drop the gun now.
이쪽 더
Police, put your hands up.
여기서 사살.
Suspect eliminated.
이거 바깥에 문 좀 닫을게.
그거 못 닫아.
못
못 닫는데야?
그거 못 닫는 거야.
씨발 여기 저기 있다.
고정문이고.
문 열면 저기 있음 이거. 문 열면 야외에 저기 있음. 오케이.
개인 일단 무시해. 개인 일단 무시하고 여기 앞에.
이거 안 열리는 문 아님?
안 열리는 문이?
여기 원형 계단 조심해야 된다.
비켜보세요.
우리한테 온다 씨발.
야, 우리 둘뿐이냐? 야, 우리 둘.
여기 안 열리는 문인데 그냥 도망가죠. 깜짝이야 씨발.
뭐야 씨발.
갑자기 돌진했음.
Real.
나 우리 팀인 줄 알고 쏜 줄 알고 걱정했음 살짝.
반대쪽 베란다에 돌아있는 애
Police, hands in the air. Hands up. Hands where I can see them.
진입.
Police, put your hands up.
총알이 지금
저기 있거든?
총알 다 쏜 것 같은데.
이쪽 방 문 열려 있는 거.
Get down and show me your hands.
Now. 나 엄호 해줄 수 있냐, 경필아?
어, 너냐?
Clear.
나야 앞에, 나 앞에 나야.
이렇게 있는 거. 아.
에이, 오른쪽 여기 안에 아직 확인 못했거든?
올라가자.
어, 나 얘 째고 있을게.
베란다에 사람 있다.
앞에 있다.
Police, put your hands. Police, hands in the air.
뒤에 애도 안 쳤고.
Clear니까 저기 방 clear 시자 방. 문 닫고.
Hands where I can see them. Get down and show me your hands.
바로 나와.
Hands up.
2층?
씨발
도박한다?
아니 아니.
근데 왼쪽 모르잖아.
아, 섬광을 던지고 좀 들어가자.
먼저 가, 먼저 가.
위에다가.
경필아.
그래, 내가 섬광 들게.
잘못 갔어, 잘못 갔어, 잘못 갔어.
맞았다 맞았다. 섬광 맞았다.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Police, hands up. Put your hands in the air. Hands up now.
이렇게 뒤에는 쟤부터 묶어봐.
Hands where I can see them.
내가 엄마 붙을게.
Hands where I can see them.
수고했어요.
보호까지?
오케이.
Lockpick, lockpick, lockpick.
여기까지 했어.
내가 묶을게.
체크하고 있을게.
어머 줘.
어.
All done. Contact is secure.
더 있나?
두 명.
어, 진입, 진입.
Don't worry, everything's gonna be okay now. You're in safe hands.
어이구, 밖에 있네.
두 명이거든. 바로 앞에.
Hands in the air!
하나 엎드렸고.
씨발년 일어나자마자 뚝배기 때려.
내가 묶을게. 저쪽 좀 째주고 있어봐. 아, 내가 째고 있을게. 묶어.
어, 오케이.
Nice.
아,
증거품까지 그냥 했다고.
어. 뚝배기 때리는 거 개꿀.
좋았네. 놀래라.
재밌노.
먼저한테 당해보라.
나 뒤에 보고 있을게. 앞에 그냥
저쪽 돌자, 저쪽.
뒤에서 계속 오네.
어, 재정비. 아,
영아 너 그거 안 했어. 그 총기 수수 안 했어.
그 있잖아.
이쪽 문 뚫린다.
아니, 하나 더 있어.
어디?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이 새끼 총기 들고 있었어?
자, 나 혼자 들어갈게.
오케이.
빨리 오셈.
이거 총 신고할게요.
Your weapon now! Hands up now! Put your hands where I can see them!
내가 째고 있을게.
아군 아군.
오케이, 오케이. 묶는다.
Drop it! Make me shoot!
어, 칼빵 맞았어. 씨발.
맞았냐?
칼빵, 칼빵.
칼빵 어쩔 수 없어.
어, 칼빵 맞았어, 야.
야, 일어나자마자 바로 바로 죽였는데.
어.
발 나간대.
살았다. 야, 근데 살았어.
야, 이거 내가 째고 있을 테니까 보고.
Arms outstretched! Put your hands in the air!
자, 잠깐만.
친구다.
총알 확인 좀. 반탄창 있네. 이러면 됐다.
Breach shotgun 아, mirror gun이지 너, 여랑아.
어, 나 mirror gun.
아니요. 이거 가끔 해요.
베란다 쪽 끌려.
감점 trap 없고. 일단 clear.
돌아다니던 거 일단.
일단 보이는 거 없어?
나 breach shotgun 쏴볼게.
굳이?
아, 그런가?
<laughs>
바로 간다, 내가.
중간으로 내려가자.
어, 바로 가.
이제 내려가자.
총알이 없어.
아까 왔던 데 같은데 우리가? 어, 들어왔던 데네.
총알이 없어, 이제.
지금 어디 중이야, 지금.
나 이제 짝건듬 이제.
오케이, clear.
네.
이쪽 방. 우리 밑에 1층 건너편에 있는 거 다 clear했습니다. 칼 안 죽고.
2층에 뭐 있더라, 조심해.
아, 그래. 그 칼도 그거야?
네, 칼도 그거야.
어, 아까 나 칼집 내가 칼집 맞았던 거.
아, 그 칼도 그거 보고 해야 되는구나.
어. 자, 일로 일로.
이 안에 무장한 사람 한 명. 이 안에.
그렇지. 아, mirror gun으로 봐봐.
야, 이거
checking해봐.
너무 어두워서 trap을
칼 하나 더 있다.
어?
어, 칼 하나 더 있었네.
Trap을 안 보였어요. 조심해.
칼이? 이 새끼 칼 들고 있었나 보네, 씨발년이.
네.
어.
Hands in the air!
자, 뒤로 빼. 아, 내가 이 새끼 끌고 갈게. 일단 안전한 곳으로.
Trap
더 없어, 더 없어.
잠깐만, 총 들고 있다.
일단 clear거든.
Nice.
Trap 없고.
제가 수고할게요. 위험하니까.
어디 갔어?
뭐야.
아.
저기 자 이제 문 열어도 돼.
수고했어요.
자, 총알 줘.
트랩을 없는 것 같은데. 열어볼게.
미안.
굉장히 죽었어.
트랩 없어.
오케이, clear.
바로 해버려.
Clear지?
끝이야 여기?
어, 끝인
이쪽에 있던 건 제가 가지고 있는데.
뭐야 여기 넘어갈 수 있는가?
갈 수 있어?
오케이.
우리 들어가서 일단 얘랑 오른쪽부터 확인하자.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앞에 앞에.
야, 나 총알 장전. 오야 앞에.
아 씨발 존나 아프다.
Police, hands up!
지열
friendly fire 하는데?
Contact neutralized.
Friendly fire? 누가 쐈나?
재장전 필요해?
내가
아,
아, 나한테 그 눈뽕 너무 아파.
눈뽕 거 같다고?
1층 clear했다 가지 않았나?
나한테 레이저 그거 이거 후레쉬 비쳐가지고.
아.
이쪽보다 뚫죠.
나 나부지 마.
아 미안 미안. 야, 그거 빼. 지금 여기 밝아.
아, 밝아? 오케이.
어.
아, 밝으면 내 레이저가 안 보이거든.
어?
뭐야?
아니 일어나면 어떡함?
Friendly fire 뭐야?
Clear한 줄 알았죠.
이쪽 방 clear.
Clear 아니 여기 안에 3명 있었음. 아이고 이렇게 비게이야.
사망샷.
일단 왼쪽 Chem light down.
Chem light out.
내가 다 뚫렸네.
시민도 죽였네.
근데 광원아 여기 둘 다 총이 없다?
여기 먼저 갈 거야?
여기 먼저 가자.
총이 없다고? 씨발 나한테 겨눴었는데?
어, 여기 시체 뭐야?
너
시체 하나 있고.
어?
앞에.
무엇을 본 거니?
방금 뭐 지나갔는데?
뭐 지나가는데? 아, 사람 팀.
아.
아이 LK비게이야.
여기 한번 확인 좀 해줄래?
아, 어둡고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사람은 없어. 트랩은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없는 것 같아.
살짝 한번 까보자.
아이 안녕하세요.
잠겨있다.
저 2층 진입했음.
저 옆방으로 저 방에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오케이, 문 열었어.
나도 2층 가는 중.
자, 잠깐만.
야 이거 확 열리냐 왜? 씨발.
뭐야?
어,
손잡이에다 대고
나 2층 올라가서 좌측으로 진입했거든.
손잡이에다 대고 해야 돼?
나
어, 여기 clear야?
어 clear.
Dropping light stick.
어, 화장실이네.
2층 가야 되냐? 여기 봐야 되냐?
2층 가야 될 것 같은데.
야 여기 발코니.
1층 니네 여기 완전히 clear야?
어 hi.
야, 완전히는 모르겠어. 일단 한번 들어볼래. 여기 다 잠겨있고.
Light stick out.
이거 뭐야 이거?
야, light stick 좀 막 지나갔으면 좀 뿌리고 댕겨.
Chem light out.
야 이거 뭔 무슨 권총이 하나 보고가 안 돼 있었노.
자, 회수해.
시체 존나 많은데.
뭐 아마 LK
우리 건 것 같아.
뚫어 이 새끼야.
어. 이쪽 방 아직 안 뚫은 것 같다.
여기 한 명.
야 이거 2층 아니야? 위에 층?
2층 내 앞에 있어.
아들이 어디 갔냐? 아 거기 있구나.
Hands where I can see 'em.
Clear.
Light stick out.
Chem light deployed.
2층 가자. 2층 가면 될 것 같아.
야, 왼쪽 저건 뭐야? 여기 바깥 아니야?
바깥?
하나 너 어딨냐?
돌고 온 것 같은데 일로?
아까 그 방.
어, 그런가?
일로 돌고 왔네.
빠지고 있는데?
아, 그렇네.
아니, 라이트를 안 써 얘들이. 수색했으면 수색한 거 흔적을 남기고 해야지. 어디 쪽에 있어 2층 지금?
어? 형?
어?
어, 좆됐다. 아니, 이 새끼 갑자기 일어나길래 칼 잘린 줄 알았어. 죄송.
이게 전쟁 범죄?
그대로 그래도 러시아 새끼들보다 100번 낫네.
우측
리얼 크크.
다 열려있네.
아, 여기 초반에 여기 중에 본 거야? 여기 서 있던 애들. 아,
울어.
야, 여기 문 하나 있는데.
오, 이 새끼 뭐?
어디 어디?
아, 그 방인가?
그 방인 것 같은데?
방 칼 잘라는 거 아니?
그러니까 이 새끼 방금 칼 잘란 거 아니었어?
칼 잘려고 그래 지금. 칼
이 새끼 거의 얌전해지노 심장이.
문 닫혀있네.
오케이 오케이.
문 잠겨있네 여기.
락픽으로 열 수 있어.
건방이.
어차피 여기로 갈 수 있으니까.
어, 잠겼다.
나 lockpick 열었어. 오케이, 니가 해. 아, 내가 할게.
여기 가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거기
온다? 총 들고 있다. 기다려봐.
내 미러거나 볼게 한번.
잡았는 것 같은데? 얘 잡았고. 얘 총구가 머리 뚫었는데?
뭐야, 그거 있어?
가면 된다. 그냥 가면 돼.
벗 있어? 없지?
안 보여. 일단 오른쪽이 안 보이거든.
넓은데.
오른쪽?
아무것도
오른쪽 봐야 돼.
플래시 던져. 플래시 던진다. 아,
아니야, 됐어 됐어. 내가 몸으로 체크한다.
Contact down.
재장전 할게.
아무것도 안 보여요.
보고했고.
Please hands up. TOC reporting. 총 저걸 아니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다.
Arms outstretched.
끝났어? 어, 놀래라.
Dropping light stick.
Up, page up. 아, 빨리.
팀킬을 왜 하냐?
점수 개같이 깎아먹.
아니 어차피 끝났음. 시민 누군가.
아니 점수를 개같이 깎아먹잖아.
아니 이미 시민 누가 두 명 죽였다고.
아까 그냥
이미 팀 kill 당해서 한 명 뒤졌는데.
아까 한 명 LKB 내가 죽였어.
뭐야?
끝난 게임이었다.
아, injury. 나 부상 안 입었는데. 아, 약간 입었구나.
뭐야?
아니 죽었다는
킬들아 3명이나 죽였다고?
한 명 더 누가 죽였는데?
이게 총 안 들고 있을 때는 3명이라 했잖아. 얘네 둘이랑.